예, 안녕하십니까. 잘보는안과 문홍재 원장입니다. 저는 잘보는 안과에서 성형안과 그리고 소아 그리고 드림렌즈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며 환자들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성형안과는 안과의 전문 분야 중에 하나로 눈 주변 눈꺼풀 수술과 눈물길 수술을 포함하는 전문 분야입니다. 눈물이 배 밖으로 너무 많이 흘러서 불편하신 분이나 눈꺼풀이 많이 처지고 눈썹이 눈, 눈을 찌르시는 분들은 성형안과를 찾아서 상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잘보는 안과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소아의 경우 근시가 진행을 하고 난시도 어느 정도 있어서 안경을 꼭 껴야 되는 경우라면 드림렌즈를 하고 자면 다음날 안경을 안 껴도 되고 근시의 진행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게 됩니다. 따라서 요즘 드림렌즈를 많이 하는 추세인데요. 저희 잘보는 안과에서도 드림렌즈의 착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안경을 껴야 하는 경우라면 드림렌즈를 착용해서 다음날 안경을 벗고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? 잘보는안과 문홍재 원장은 최선을 다해서 드림렌즈와 안경 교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